아, 은찬이 일화. 은찬이 일화를 얘기하자면 은찬이도 저랑 비슷하게 집돌인데 은찬이 횡단보도를 못 건너요. 왜냐하면 횡단보도를 건너면 동물병원 횡단보도를 건너서 동물병원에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. 강아지들 조심해야 되잖아요. 또 혹시라도 은찬이가 집에서는 순해도 혹시라도 밖에서 또 어디 약간 살짝 애가 돌아가지고 어디 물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안아가지고 이렇게 밖에 이렇게 가면은 횡단보도에서 기절한 척합니다. 횡단보도 가면 걷다가도 횡단보도 앞에 딱 서요. 그래서 건너려고 준비하고 있으면은 기절해 있어. 어, 은찬아! 은찬아! 주사 맞는 줄 알고. 주사 맞는 줄 알고. 엄청 신기해요. 똑똑해. 밖에만 나갔다 하면 그냥 바들바들 바들바들 바들 무슨 사시나무 떨듯이 바들바들 하다가 이제 횡단보도 바들바들 떨다가도 횡단보도만 딱 서면은 자 건너야지. 은찬아! 정신 차려 은찬아! 얘가 그러네요. 은찬이 겁쟁이랍니다. 아, 느낌 좋았다 방금. 본인이 사람인 줄 알아요. 거울을 보고 깜짝깜짝 놀란다니까. 지가 지 모습 보고 깜짝 놀라. 강아지들 알죠? 어, 내가 사람이 아니었어? 약간 이런 느낌 있죠? 내가 사람이 아니었어? 뭐야? 내가 강아지였나? 내 개야? 웃기는 놈이야.